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습니다. 그날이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그날이 다가온다. 1장에서 시작된 하나님의 심판 선언, 멸절된다, 멸절된다, 진멸된다. 그것이 이제 하나님의 큰 날, 하나님의 분노의 날로 표현이 됩니다. 그날은 환난이요 고통이다. 환난과 고통의 날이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스라엘 16대 왕 요시야 때에 스바냐는 임박한 하나님의 진노의 날, 심판의 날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돌이키지 않습니다. 돌이키지 않고 요시야가 개혁을 단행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완전히 므낫세부터 히스기야의 아들이죠. 그래서 이 스바냐 선지자를 소개할 때 이 4대째에 걸쳐서 소개하는 이유가 뭡니까? 히스기야 이후에 이 관영한 죄악이 뼛속까지 이 죄악이 그들의 습관이 되었고 돌이킬 수 없는 이 굳어질 대로 굳어진 이 그들의 죄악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래서 요시야가 개혁을 단행했지만 잠깐뿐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돌이키지 않고 끝까지 우상을 숭배하고, 요시야는 결국 므깃도 전투에서 사망을 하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결국 바벨론에 의해서 이스라엘은 멸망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이 진노의 날, 심판의 날, 오늘 말하는 여호와의 이 분노의 날을 선언하는 것은 여러분, 너희 그대로 가면 죽는다 하는 거예요. 너희 그대로 가면 죽는다. 그대로 살면 반드시 망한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사실은 진노가 아니고 제발 돌이켜서 살자 하는 하나님의 애타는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하나님께서 내가 7번이나 멸절한다, 멸절한다, 멸절한다 반복하시는 것은 그만큼 애타는 마음으로 그대로 가면 죽는다, 돌이키라고 하는 하나님의 절절한 절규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의사가 그거 끊으세요. 그 습관을 버리세요. 그대로 계속 살면 죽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죽으라는 말이 아니죠. 살라고 하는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스바냐를 통해서 이 완전히 죄가 관영한 그 땅 가운데 돌이키지 않으면 반드시 죽는다. 거기 그대로 가다가는 반드시 낭떠러지에 떨어져 죽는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영적인 선언이고, 그것은 죽으라는 말이 아니라 살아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말씀하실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살면 안 된다. 그대로 가면 안 된다. 그렇게 가면 실패한다. 영적으로 완전히 그것은 실패의 길이다. 그런 말씀을 하실 때 여러분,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오해하면 안 돼요. 하나님을 오해하지 말고 하나님의 본심, 하나님의 진의, 하나님의 내심, 하나님의 그 숨은 뜻을 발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오해할 때가 많습니다. 성경을 보면서 말씀이 이해 안 된다고, 또 우리의 상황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이해 안 된다, 하나님을 오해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항상 주님은 우리를 향한 사랑과 긍휼을 거두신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네. 그래서 어떤 말씀이든 주님의 마음을 안다면 그 말씀은 나를 위한 말씀, 나를 살리려는 말씀, 나를 회복시키고자 하는 말씀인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상황들, 그 상황들도 지금은 내가 이해가 안 되고 하나님을 오해할 만한 상황이라 할지라도요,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본심, 하나님의 진의가 깨달아진다면 그것은 나를 살리기 위한 말씀이고 결국 궁극적으로 나를 복 주시고자 하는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스바냐는 짧은 성경입니다. 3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3장으로 구성된 하나님의 이 예언의 말씀. 그런데 이 예언의 말씀에 다른 소선지서들과는 다르게 어떤 나라에 의해서 멸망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숨기고 있습니다. 예. 우리는 다 알죠. 이것이 바벨론에 의한 멸망이라는 것을 압니다. 그런데 스바냐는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것은 언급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진정으로 두려워해야 될 대상은 바벨론도 아니고 애굽도 아니고 앗수르도 아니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온전히 유일하게 두려워하고 경외해야 할 대상이라고 하는 것을 스바냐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상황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문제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하나님만을 두려워하고 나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주십니다. 살 길을 주십니다. 회복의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2장 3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그랬습니다. 숨김을 얻으리라. 스바냐라고 하는 이름 자체가 숨겨진다는 거예요. 숨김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대로 가면 죽지만 하나님을 찾으면, 공의와 겸손을 구하면 혹시 어쩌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숨겨주실 수 있다. 희망을 선포하는 거예요.
환난을 당할 때 주님이 우리를 큰 바위 밑에 숨겨주시는, 우리를 숨겨주시는 은혜, 모든 환난을 피하게 하시는 은혜, 살 길을 허락하시는 은혜, 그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을 만나든지 주님을 바라보고 여호와를 찾으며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인생으로, 다른 것 찾아 두드리지 말고 허탄한 우상을 찾아 두드리지 말고 하나님을 찾아 두드리고 은혜를 구하고, 그때 하나님께서 숨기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살리고자 하는 하나님의 본심을 깨닫게 하시고 어떤 상황과 환경을 만나든 문제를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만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